물 끓을 동안, 어?
응.
시금치를 얼른 잠만해야 돼.
왜 얼른 누가 오나?
그래야 저게, 아니, 여기 있지?
응.
긴 잎은 띄고, 이것도 흙이 붙었다. 이거 버리면 안 되거든.
뿌리?
어, 어.
맛있잖아, 저거. 달잖아.
근데 이 뿌리를 다 요렇게 해놨어. 이건 좀 흠이 있네. 우리는 옛날에 시골에서 뽑아온다. 우리 엄마가 뽑아가 그 깎아 먹고, 어, 데쳐가도 였고.
아, 뿌리째로.
그럼 요건 이제 기니까 요래 하지만 요 봐라. 요거는 길지?
응, 응.
응. 요건 이제 동그라니까 좀 요렇게 잘라. 응. 응, 씹어먹으면 맛있대.
그래, 저 부러지 맛있는, 달고 맛있는 거 안 뒤부터 시금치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.
응. 어, 이거를 그냥 놔놓고 짜길라니까 너무 많이 붙어가 또 먹기가 어렵다.
응.
그래서 요렇게 나달나달 띄어야 된다.
나달, 나달. <laughs>
하나하나 띄갖고 복판에 거 맞다. 요렇게 뿌리 붙은 거 요렇게 장난. 이건 하우스 게 아니고, 어, 남의 노지 건가 봐.
와, 향이 난다. 남해?
어,
아, 그때 우리 남해 갔을 때 왜 한 자루 사왔지?
워낙 흐르니까.
어, 그때 한 자루에 만 원인가? 그제? 엄마 만 원, 만 원 주고 샀지. 한 더 갔으면 좋겠다, 남해.
야, 멀어가 안 된다, 야.
뭐뭐뭐 한 시간밖에 안 걸리는데.
에휴,
남해는 진짜 가깝다.
그 한 시간이 가깝나? 어, 이봐, 이래 굵다.
한 시간이면 가깝지.
물 끓여.
어, 뭐 내가 안 끓는다 하더나.
조금 짜매.
<laughs>
시금치 데치는 거야, 뭐, 물 끓일 때 이으면 되는 건데, 뭐.
엄마야.
뿌리 저거 다 잠깐만 하면 익는다. 시금치는 죽사발 놔둬 데쳐놓으면 맛없다.
<laughs> 죽사발.
응.
그러니까 그거를 죽사발인지 안, 안사발인지 어떻게 아냐고.
뜨거운 물에 이었다가 휙 둘러가 디비었다가 이양 꺼내면 돼. 불 꺼.
벌써?
어.
엄마야?
그건 데치면 안 돼.
숨만, 숨만 죽이는 거구나.
어.
수건가위를 손들라.
응.
신발
아, 냄새 좋아. 시금치 냄새 난다.
자, 이렇게 데쳐야 된다. 살아있게.
안 빈다.
실수로 또 모르지.
아니, 위에 카메라가.
시금치 데치는데 고무장갑이 더 걸려있고.
응? 뭐, 전문 방송인이세요?
아니, 나는 그것도 별로.
아니, 카메라가 밑을 향하는데 천장에 있는 고무장갑이 찍히는데.
<laughs>
이것도 한 세 번 씻으세요?
아니.
이거 데쳐놓으니까 얼마 안 되네?
어. 어, 또 데쳐 놓으면 돼.
엄마는 뭐 귀찮은 그런 건 없나?
그거 물어보지 말고.
어.
이건 한 개 먹어봐라, 부러지.
어. 음, 맛있다. 달다.
응, 응, 노지더라고, 그래.
음,
하우스 게 아니고. 진짜 다다.
음, 진짜. 아, 이거 약간 좀 씹는 맛 있다, 얘는.
응.
노지 거라가 그런 것 같다, 그제?
응.
좀 딱 찌깃찌깃하니.
응, 얼마 안 되니까 마늘 한 몇 개만 였대. 이거 찍어놔야 되는데, 아까 깠다. 하나 남겨야 되겠다.
왜?
많다. 매울까 봐. 파도 파란 것도 였고, 쪽파도 어제 내가 그저께 사다 놨으니까. 이거는 어슬어슬 길게 안 썬다.
응.
그러면 음, 얇게 썰면 된다.
얇게.
응, 저거 마늘가 파도 많이 못 넣겠다. 얼마 안 돼갖고.
음. 쪽파도.
쪽파 있으니까 였는지 없으면 안 넣어도 된다. 그건 뭐 그렇게.
지 맘대로.
어, 아니, 지 맘대로 아니고.
와, 한 줌밖에 안 되네.
응, 저녁에 먹고 또 뭐 먹고 자면 며칠 있다가 또 하면 되지 뭐.
진짜 좀 했네.
응. 내가 좀 하라 그래가지고.
맛있겠다, 얘.
<laughs> 맛있겠나.
응. 파도 넣고, 마늘도 넣고, 넣고, 넣고. 자기가 해먹는 거 만들면 안 재밌나?
어, 재밌지. 나는 뭐 만들 틈을 안 주잖아, 엄마가. 그래서 파스타 같은 것만 내가 해 먹잖아.
이게 나물이니까
응.
국간장 한 방울만 열래.
조금만. 어. 그래, 안 넣는 사람도 있더라.
그래. 오늘 작기 때문에 이거 기름을 넣는다. 기름 놔놨다가 놔놨다 뭐 맛없다.
아,
다 조금씩만 들어간다. 요거는 맛나는 거지.
이거 뭐 혼쯔유.
어. 소금은 조금만 넣고 내가 이거 먹어보고.
응, 소금.
응. 그릇 하나 내야지. 찬장에 그릇이 보자.
쇼핑하러 가셨어요, 그릇?
아니요. 잠깐, 잠 아이고야.
아, 맛있는 냄새.
참기름 냄새야.
참기름을 누가 당해?
참기름하고 들기름하고 짜는 거랑 이 냄새가 꼭소리 진하네.
음.
시금치는 쉽지? 하기.
어.
그 물을 넣었을 적에 오래 끓이면 안 된다. 이 죽사발이 져갖고.
아, 생각보다 되게 조금만 끓여야 돼.
어, 화딱 디비면 그냥 꺼내야 된다.
화딱.
어, 그것도 느리면 안 된다. 빨리빨리 해갖고 확 디벼내야 이게 살아있지. 여기다 고추장 까도 하는 사람 있다.
음.
고추장도 하고, 어, 자기. 야, 네 입에는 간이 딱 되겠다. 이게 짜보면 또 조금 좀 더 넣을까?
음, 맛있다. 엄마 입에 맞춰.
엄마 입에
음, 난 워낙 싱겁게 먹어서 밥을 많이 먹으면 된다.
짜보면 안 좋다.
음, 맛있다.
응. 내가 그거 먹고 깻잎은 손째 꾸중물이 나오도록 하라 했지.
음, 안구정물.
이건 너무 또 찜 때문에.
<laughs>
응, 응, 됐. 응, 됐네. 담아보자.
오늘도 딱 맞을 건가요?
응. 시금치는 쉽지? 이래 하면, 어.
어,
이래가 먹으면 되는 거지, 뭐.
밥 한 끼 먹는 거지.
응. 어떻게 딱 맞다. 저녁에 다 먹어보라. 할배는 오늘 어떡한디.
할배 얘기 안 한다며.
<laughs> 됐다.